3, 2, 1, 삐빅. 경고의 말씀 오늘도 드립니다. 영상의 비주얼적인 면 전혀 없고요. 텐션도 이 정도만 유지할 겁니다. 자기 전에 그냥 라디오처럼 틀어놓기 딱 좋은 컨텐츠를 하고 있는 거니까요. 기존 이승국쇼를 기대하고 계시던 분이라면 조용히 뒤로 가기를 누르지 마시고요. 그냥 틀어놓고 딴짓하세요. 이 컨텐츠가 이제 두 번째로 올라가는 건데 제목이 생겼습니다. 지난번 파일럿 방송 이후로 좋다는 분들이 좀 있었어요. 한 세네 분 정도가 그거 괜찮더라 라며 연락을 주셨어요. 그래서 계속 하기로 했고요. 인스타그램 라이브를 통해서 이 이승국이 그냥 하고 싶은 말, 헛소리 그냥 계속하는 이 컨텐츠 제목을 뭘로 하면 좋겠냐 공모를 했죠. 물론 공모를 통해서 제목이 나오지 않을 경우 제가 정할 생각이었어요. 독재자니까. 근데 그날 의외로 재밌는 타이틀이 뭐가 나왔습니다. 그 제목으로 이 컨텐츠 제목을 하기로 했어요. 이름하여 내 입, 내 말. 내 입으로 내가 하는 말들입니다. 남이 시켜서 하는 거 아니에요. 뒷말 아니고요. 앞말입니다. 주도적으로, 자발적으로, 주체적으로 하는 내 입이 하는 말들. 이승국쇼 내 입, 내 말 에피소드 1편 시작합니다. 3, 2, 1, 비빅. 이승국쇼 내 입, 내 말 역사적인 에피소드 1편의 1부, 공식적인 그 1부 내용은 변명입니다. 어떤 영상이 안 올라간 거에 대한 변명 먼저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거를 변명하는 게 애매할 수도 있는 게 이거를 아시는 분이 한 50분 정도밖에 없거든요. 제가 이번 주 초에 인스타그램 라이브를 켰어요. 심심할 때마다 라이브를 가끔 키는데 거기서 이제 들어오신 분들 그때 한 49분에서 50분 초반대 왔다 갔다 하면서 보셨는데 이런저런 얘기를 막 하다가 할로윈데이가 다가오고 있으니까 거기 어울리는 영상 뭐 하나 올려줄 수 없냐 이런 주제가 나왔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재미있겠다 싶어서 그렇게 한번 해보겠다 말씀을 드렸었어요. 물론 그때 그런 말씀도 드렸죠. 이번 주에 일정이 조금 많아서 현실적으로 내가 그걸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있을지 모르겠다. 만약에 안 올라가면 그냥 그러려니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러려니 하셨죠? <laughs> 네, 한 50분 정도의 분들, 예, 그러려니 하세요.
<laughs> 못 만들었어요. 시간이 없더라고요. 정말 시간을 내보려고 했는데 이번 주에 제가 생각한 것보다 일정들을 소화하기 위해서 제가 준비해야 되는 게 좀 많았었고, 거기에 플러스 제가 이제 오늘이 지나고 내일부터 시작되는 또 한 주의 금요일에 제가 올려야 되는 숙제 영상이 하나 있어요. 그 영상을 편집을 막 하고 있는데 그거가 금요일 업로드니까 저는 굉장히 여유 있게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수요일, 목요일 정도 편집을 완성하면 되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번 주 중에 알았어요. 중간에 제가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어떤 프로세스가 있더라고요. 숙제 영상이다 보니까. 근데 그 프로세스에 맞춰서 일정을 하려면은 이상적으로는 월요일, 늦어도 화요일에는 편집이 끝나야 되더라고요. 그렇게 될 경우에는 대략적으로 제가 1, 2주 정도 계획을 세워놨던 거를 다 하루 이틀씩 땡겨야 되는 사태가 벌어지는 거죠. 그게 연쇄 반응을 일으켜서 지난주 한 주 동안의 일정들도 다 땡겨서 해야 됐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새 금요일이 토요일이 오고 지나가더라고요. 그렇다는 겁니다. 기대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역시나 안 올라갔다. 혹시나 기대하신 50몇 분의 분이 계시다면 죄송하다 라는 말씀 드리며 이승국쇼 내입내말 1부 마칩니다. 광고 듣고 올게요. 천재 이승국을 구독하세요. 알람 설정도 하시고요. 3, 2, 1, 비빅. 네, 이승국쇼 내입내말 에피소드 1 1부 끝나고 광고 잠시 듣고 오셨습니다. 1부는 영상 공백 사태에 대한 변명이 주를 이루었고요. 그 미안한 마음을 담아서 2부는 슬픔이 뚝뚝 묻어나는 이승국의 근황 살짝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이 이제 오늘 올라간 영상의 썸네일과 제목과 관련된 이야기가 되겠죠. 이름하여 매트릭스 파라독스. 매트리스가 가져온 모순이라는 건데, 제가 자취를 하면서부터 사용한 매트리스가 있어요. 그 전부터도 우리 집에 있던 거라서 그 집에 있던 거를 가지고 나와서 자취할 때부터 쓰고 올해까지 쭉 써왔었는데, 매트리스가 아무래도 오래 쓰다 보니까 고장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지나고 나서 보니까 고장난 지 꽤 됐더라고요. 저는 몸이 조금 원래 예민한 편이고 살면서 몇 번 크게 다쳤던 것 때문에 그런 거에 크게 영향을 받는 편이에요. 그래서 요 매트리스는 건강과 직결되는 문제니까 나에겐 특히 더 그러니까 빨리 바꿔야겠다 해서 올해 한 늦봄 정도에 매트리스를 사실 바꿔서 쭉 쓰고 있어요.
근데 매트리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어렵거든요, 사기가. 제가 매트리스 매장들을 다니면서 누워보고 막 다 하고 산 거예요. 근데 우리가 매트리스를 살 때 꽤 오래 누워보고 살 수는 있어도 자보고 살 수는 없거든요. 여기서부터 모든 슬픈 일들이 시작되는 거기도 해요. 제가 매트리스를 고민하던 게, 최종적으로 고민하던 게 두 제품이 있었어요. 한 브랜드의 비슷한 라인에서 나오는 두 제품인데 편의상 이거를 매트리스 1번, 2번이라고 해봅시다. 1번이 비교적 둘 중에 비교하자면 조금 더 딱딱함이 있는 계열이었고요. 2번은 1번보다 하나 업그레이드 버전, 1번 매트리스 기본 위에 뭘 하나 더 덮어서 조금 푹신푹신하게 만든, 가격도 조금 더 나가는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엄청 둘 중에 고민을 많이 하다가 여러 번 누워보다가 그래도 조금 더 비싼 게 괜찮겠지. 둘 다 허리나 이런 데 좋다 그래서 조금 더 투자해서 2번 매트리스를 구입을 합니다. 푹신이를 가져와서 1, 2주 정도 자는데 자보니까 달라. 매장 가서 누워볼 땐 괜찮았는데 자보니까 조금 잘 모르겠어. 뭔지 잘 모르겠어. 근데 돈 주고 샀잖아요. 그래서 고민을 해요. 이걸 버텨? 매트리스는 시간이 지나면 적응된다고 하니까 그냥 해? 근데 난 몸이 진짜 지금 예민해서 약해진 상태인데 이거 언제 적응할지도 모르고, 무엇보다 당장 방송 녹화들을 고정적으로 하고 있는데 이것 때문에 컨디션 난조가 이렇게 계속 이어지면, 실제로 그 매트리스 처음 쓰고 있을 때 컨디션 난조가 되게 심했거든요. 컨디션 난조가 이렇게 이어지면은 돈 받고 하는 일인데 너무 아닌 것 같은데? 그 몇 주 정도 그렇게 고민하면서 버티다가 결단을 내립니다. 그래, 매트리스를 1번도 사자. 1번도 사서 자본 다음에 번갈아 가면서 몇 주씩 자본 다음에 아닌 거를 중고로 좀 아깝지만 그냥 손해보고 팔자. 나의 건강을 위한 거니까 어쩔 수 없어. 라는 결단을 내린 거죠. 그래서 1번도 샀어요. 결과적으로 매트리스 2개를 산 거죠. 그러면서 2개를 번갈아 가면서 잡니다. 이쯤 되면 또 궁금하실 거예요. 아니, 두 개가 같은 라인이고 한 브랜드에서 나왔으면 크게 차이가 있겠느냐 하실 텐데, 저는 이게 차이가 크게 느껴지더라고요. 이 차이가 이래요. 먼저 1번 뒤늦게 산 딱딱이 같은 경우 누우면은 뭐랄까 몸에 텐션이 올라간다고 해야 될까요? 몸에 탄력이 조금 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몇 주 전에 한동안 막 많은 분들이 댓글에서 요즘 얼굴 보기 좋다, 얼굴 되게 좋아진 것 같다 하실 때는 제가 딱딱이에서 지내고 있을 때예요.
이게 저랑 몸이 맞는 건지 침대가 원래 그런지 모르겠는데 적당한 긴장감이 몸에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자고 일어나면 아침에 얼굴이 붓는 것도 많이 없고요. 그냥 하루 종일 생활하고 와서도 세수할 때 이렇게 뺨에 손을 이렇게 문대면 되게 탄력 있다. 느낌 좋다. 이런 느낌이 몸 전체에 흘러요. 근데 단점은 그 탄력이 안 가야 되는 곳까지 다 간다. 조금 이제 몸이 안 좋으니까 이완되어야 되는 근육들도 있는데 그것까지 탄력이 생긴다. 그래서 <laughs> 허리가 좀 아프고 어깨 쭉지나 등 허리가 좀 배기는 느낌이 불시에 훅 찾아온다. 제가 몇 주 전에 올린 영상 중에 추석 때 좀 아팠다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을 거예요. 그것도 일본에서 잠을 잤을 때 일어난 일이에요. 한번 몸에 마비 같은 게 오는데 일본은 몸에 텐션을 자꾸 갖고 오니까 거기 누워서 뒹굴뒹굴 한다고 이게 나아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때는 그래서 푹신이에 가서 누워있으면서 좀 풀었어요. 이러면서 이제 푹신이 2번 침대 특성으로 가는 건데, 얘 특성은 조금 더 푹신할 뿐인데 실제로는 이상하게 몸에 착 감깁니다. 이 친구의 특성은 이완 계열 스킬이 있어요. 여기 눕는 사람의 온 몸의 근육과 세포를 이완시켜줍니다. 이 막 저기 뭐야 바디프렌드 막 이런 마사지 의자보다 여기 누워있는 게 직방이에요. 누우면 잠들어. 정신을 못 차려요. 기절해요. 그냥. 그냥 기절하는 게 아니라 딱딱이에서 자다가 오랜만에 푹신이 가서 눕잖아요. 그럼 중간에 자다가 한두 번 깨요. 내 몸이 이완되는 게 느껴져서. 딱딱하게 텐션이 있던 근육들이 우와 우와 막 세포가 이렇게 후다닥 뭐 불타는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희한하게 어떤 감각들이 오는데 머릿속으로 알아요. 와, 근육이 풀리고 있어. 와, 이완된다. 이게 한 번에 느껴질 정도로 희한한 어떤 이완 스킬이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정답은 2번 푹신이로 가는 게 맞잖아요. 근데 하나 푹신이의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정말 치명적인 단점. 이완을 시켜주잖아요. 온몸을. 너무 이완을 시켜요. 여기서 자면 운동을 뭐 이렇게 하면서 근육이 생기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근육도 녹아내리는 느낌이에요. 여기서 자면 잘수록 체형이 아저씨 체형처럼 변해요. 온몸이 녹아내려서. 그리고 여기서 자면은 <laughs> 얼굴에 탄력이 있던 부분도 다 이완이 돼서 자고 일어나면 얼굴이 확 붓고요. 이게 하루를 지나도 잘 안 풀려요. 빵빵하게 부어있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가장 치명적인 거, 머리카락이 빠져요. 두피 구멍들까지 이완시키는 느낌이에요. 온몸의 세포가 늘어나면서 이완이 되면서 그 기운이 머리를 타고 올라가서 두피가 늘어지면서 모근을 담고 있는 소중한 모발들이 송송송송 탈출하는 느낌이에요. 머리가 빠질 때가 있잖아요. 근데 빠질 때 이렇게 보면 보통 얇아진 머리카락들이 빠진단 말이에요, 사람은. 근데 누가 봐도 아직 갈 때가 아닌 녀석들이, 아직 창창한 녀석들이 빠져나와요. 꽤 많이, 매일매일. 푹신이에서 자면 그래요. 이건 아마 이완의 문제일 수도 있고, 여기서 자면은 열이 얼굴로 조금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얼굴 붓고 이런 것도 있는 거는 같아요. 그래서 목을 기준으로 푹신이에서 자면 목 아래는 편해지되 목 위가 너무 불편하고요. 딱딱이에서 자면 목 위는 좋아요. 하지만 목 아래로는 불편함이 좀 있다. 이래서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잤던 건데, 그러다가 최종적으로 딱딱이로 결정을 하고 푹신이를 팔자 라고 결심한 게 추석 연휴 즈음이었는데, 그때 추석 연휴 자면서 몸이 되게 아파지고 그때 너무 고생을 했었어서, 아, 딱딱이는 불시에 나를 공격하는 스킬이 또 있구나. 예, 기습 암살 스킬이 있구나. 그렇다면 마음을 바꿔서 푹신이를 쓰고 딱딱이를 팔자 해서 추석 연휴 끝나자마자 푹신이로 침대를 다시 바꾸고 이불도 다 씌우고, 딱딱이는 그 중고 판매하는데 등록까지 해놨었거든요. 그런데 이 추석 연휴 끝나고도 벌써 한 한 달이 지났잖아요. 지난 한 달간 이제 전문 용어로 헤어 로스 지수가 치솟습니다. 번역하면은 이제 머리카락이 심하게 많이 빠졌다는 거예요. 굉장히 많이 빠집니다. <laughs> 원래 저는 머리가 이제 빠질 수밖에 없는 그 알죠? 가족 패턴과 DNA 뭔지 아실 거예요. 아시는 분들은. 전 그 세대 당첨이거든요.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저의 두상은 이제 자체 발광을 할 수밖에 없는 삶을 살고 있어요. 받아들이고는 살고 있는데, 근데 그거를 감안해도 지난 한 달간의 이제 헤어 로스 수치가 상상 이상이었어요. 그래서 엊그제 정도 마음을 먹고 어제 또 체인지를 줬습니다. 아, 나는 아픈 거 싫어. 건강하게 좀 지내고 싶어. 아픈 거 너무 싫어. 근데 머리가 빠지는 건 더 싫어.
그래요. 그래서 오늘의 교훈은 일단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머리카락이 빠질 수밖에 없는 DNA와 빠질 수밖에 없는 세대에 걸린 사람에게는 <laughs> 탈모가 불러오는 공포가 온몸이 아파서 발현되는 고통을 이긴다. 탈모에 대한 공포는 웬만한 고통쯤은 뛰어넘는 공포를 유발한다. 예. 그래서 저는 몸이 조금 불편해도 열심히 운동하고 스트레칭해서 버티기로 마음먹었고요. 머리카락이 한 올이라도 덜 떨어지는 방식으로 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다시 1번 딱딱이 매트리스로 갔고요. 푹신이는 또 맘 바뀌기 전에 팔라고요. 그리고 쭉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두 매트리스의 장단점이 너무 확실해요. 제 몸에 있어서는. 그래서 사실 딱딱이도 완벽한 대안은 아니니까 좀 이렇게 쓰면서 열심히 활동해서 열심히 돈을 모아서 더 좋은 침대 살라고요. 두 침대의 장점을 결합한 얼티밋 침대가 어딘가에는 있을 겁니다. 예, 그거는 비싸겠죠. 그래서 돈을 모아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숙제 영상이 올라갈 것이다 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것이죠. 예, 그게 오늘의 주된 메시지였고요. 그 여기에 플러스 하나 정도 삶의 교훈을 살짝 첨언해보자면, 사람이 몸의 건강을 해친 상태로 살게 되잖아요. 그러면 세상에 눈을 둘 수 있는 곳, 생각이 머물 수 있는 곳, 느껴볼 수 있는 것 정말 많은데 이 모든 신경이 어떻게 하면 좀 덜 아플까 라는 대로만 집중돼요. 온 신경이 글로밖에 가지 않아요. 몸이 불편한 부분이 있으니까. 그리고 그 결과 그 집중된 데 때문에 버는 돈을 족족 다 그쪽으로 쓰게 돼요. 다른 걸 즐기기가 어려워요. 그러니 <laughs> 혹시 이 음성을 듣고 계신 젊은 혹은 어린 분들이 계시다면 명심하세요. 건강은 중요합디다. 정말 아픈 상태로 꽤 살아보니까 <laughs> 건강하지 않으면 심적, 신적, 그리고 경제적 지출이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이게 지친다고 해서 멈출 수는 없거든요. 이미 몸이 망가졌기 때문에. 그러니 내가 관리할 수 있는 정도의 몸을 아직 갖고 있다. 조금이라도 건강하게 관리하시고요.
운동을 할 수 있다면 조금이라도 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왜냐면 건강해야 나이가 들어서도 여러 가지를 바라보며 넓은 세상에서 살 수 있기 때문에. 해친 건강은 웰빙, 건강한 삶, 사실은 재활인 좁디좁은 세상에서 한정된 옵션 속에서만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돈이 정말 많이 나가기 때문에 명심하세요. 네, 그렇게 오늘의 내입내말 역사적인 에피소드 1편을 마무리해 보았습니다. 어떤가요? 들을 법하였나요? 관심 없습니다. <laughs> 1편을 해버렸기 때문에 언젠가 또 2편은 할 거예요. 정규 편성이 됐으니까. 하다가 제가 할 말이 없어지면 안 하겠죠. 그때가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오늘의 할 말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번 숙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 천재이승국의 이승국이었고요. 여러분은 이승국쇼 내 입 내 말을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